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상명대학교 화학에너지공학과의 강상욱 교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마스크입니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이제 팬데믹 현상도 이제 사라졌는데 왜 갑자기 마스크 주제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전히 마스크는 여전히 우리가 필요할 때 착용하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마스크에 대한 관심도가 여전히 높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스크도 이제 플라스틱 소재다 보니까 아무래도 미세 플라스틱 요새 이슈가 크다 보니 혹시 이거를 착용하게 되면 미세 플라스틱 많이 나오는 건 아닌지, 또 실제 그런 연구 결과도 있다라고 하니까 그런 걸 어디서 들으시면 아무래도 좀 많이 불안하시잖아요. 그래서 관련된 질문이 많아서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착용하면 되는지 절대 착용하면 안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마스크가 위험하다는 그런 것들에 대한 연구들이 계속 나오곤 있어요. 대표적인 미세 플라스틱인데요. 아무래도 미세 플라스틱이 호흡하는 과정에 떨어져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실험 결과를 기반으로 논문을 이제 투고한 그런 자료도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해당 이 자료는 이런 일반 호흡 조건에서 최대 2mm짜리 미세 플라스틱들이 나올 수 있다. 근데 물론 이 지금 제가 보여드린 자료는 아직 최종 어떤 게재된 건 아니고요. 그냥 투고된 자료를 제가 그냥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이런 논문도 있고요. 그 외에도 여러 논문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있는데, 근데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자료가 가장 엑기스 논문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2025년 올해 나온 논문이고 저명학술지인데요. 여기서는 그동안 수많은 논문들을 36편을 분석한 거예요. 이런 마스크로부터 발생하는 미세 플라스틱 관련해서 36편의 논문을 분석한 논문, 이런 걸 저희는 이제 한국말로 총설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그런 총설 논문을 한번 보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실제로 떨어져 나올 수 있다. 떨어져 나온다고요. 그 떨어져 나온 소재의 대다수는 가장 많은 양은 PP, 폴리프로필렌 미세 플라스틱이 관찰되고 떨어져 나올 수 있고, 그다음에 주로 섬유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실제 그것이 호흡기로 들어갈 경우에는 실제 산화 스트레스라든지 폐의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여기서 나온 실험 결과들이 실제 사람 조건을 한 건 아니고요. 사람을 가지고 실험하기 정말 어렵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어떤 챔버에다 놓고 나름 유사한 환경을 만들어 놓고 한 실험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사람에 대입하기는 어렵긴 합니다. 실제 이런 논문들의 저자들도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실제 어느 정도 떠들어서 실제 사람 몸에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를 정확히 측정하고, 아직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닙니다. 근데 확실히 떨어져 나올 수는 있다. 떨어져 나오는 것까지는 확실히 많은 논문들이 해서 현재 언급하고 있다, 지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 논문만 보면 아, 마스크는 절대 쓰면 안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정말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차근차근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논문 한번 살펴볼게요. 이 논문 제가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논문인데요. 뭐냐면 저명학술지에 바로 우리나라 지하철 가지고 실험한 연구였죠.
우리나라 지하철 정말 고도화, 특히 서울 지하철 너무 고도화돼 있죠. 정말 뭐 뉴욕 지하철, 보스턴 지하철 한번 비교해 보시면 아실 텐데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깊이 막 1호선, 2호선, 3호선, 4호선, 뭐 9호선 막 엄청난 호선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깊이 파고 들어가는 정말 정말 고도화되어 있는 지하철이라 볼 수가 있는데, 실제 아무래도 환풍기, 뭐 환기시설 아무리 잘한다 하더라도 아무래도 쌓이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초미세먼지, 미세먼지 농도가 야외보다 실제로 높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일단 보였고요. 근데 여기서 의미 있었던 건 뭐냐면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높은 거는 어느 정도 우리 예상을 할 수 있는데 공중에 떠다니는 미세플라스틱 농도도 확실히 야외, 실외보다 높다라는 그런 거를 실험적으로 증명해낸 그런 논문이었죠. 정확히 1세제곱미터당 약 6개가 관찰이 됐는데 6개면 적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때 관찰한 게 사이즈가 좀 큰 겁니다. 기준 크기가. 기준 크기가 작은 것까지 다 정확하게 봤다라면 훨씬 더 이 숫자보다 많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더 의미 있었던 건 뭐냐면 실외보다 같은 기간 동안 심한 곳은 약 3.7배, 3.7배가 높을 정도로 미세 플라스틱 농도가 높았다라는 거를 이제 최초로 밝히게 됐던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냥 미세 플라스틱이 아니었어요. 뭐냐면 아무래도 지하철이라는 게 뭐냐면 이 전철이 그 안에 이제 바퀴가 있고 철로가 있잖아요. 그러면 마찰이 엄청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끼익끼익 소리도 나는 거고, 그때 어마한 미세 가루 입자, 금속 입자들이 공중 날아가는데 그게 미세 플라스틱이 붙게 되면 그게 또 미세 플라스틱 그런 금속 입자를 붙은 상태에서 여기서 퍼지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의 매개체가 될 수 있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들이마신 미세 플라스틱은 그냥 미세 플라스틱이 아니라 저런 발암성 금속이 강하게 결합되어 있는 거를 들이마시는 거다라고 해서 어떤 경고를 했던 논문인 거죠. 실제 그 호흡기 침착량까지 추정했었는데요. 그렇게 평생 동안 계속 들이마시게 되면 폐 조직 1g당 평균 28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축적되는데 그냥 미세 플라스틱이 아니라고 했죠. 발암성 금속도 붙어있는 그런 미세 플라스틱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아무튼 이런 위험성이 있고요. 그 다음 또 다른 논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10월에 나온 저명학술지에 나온 건데요. 바로 독일에서 연구를 했고요. 이 연구진 뭘 초점 뒀냐면 바로 초미세 입자입니다. 초미세 먼지 중에서도 훨씬 더 작은 거, 보통 100나노미터 이하의 아주 작은 것들은 별도로 저희가 초미세 입자라고 부르는데요. 그런 거에 많이 노출되면 어떻게 될까? 실제 수만 명의 사람을 가지고 관찰해 봅니다. 했더니 실제로 장기적으로 계속 초미세 입자에 노출된 사람일수록 심근경색이라든지 뭐 고혈압이라든지 이런 발병 가능성이 실제로 높더라. 상관계 있다라는 거를 이제 최초로 밝혔었죠. 그럼 여기서 잠깐 질문하실 수가 있는데요. 아니, 마스크 KF94를 써도 KF 그 기공 크기로는 저런 100나노미터 이하는 걸을 수 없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물론 다 걸을 수는 없는데 실제 그런 미세 입자가 이제 돌아다니면서 흡착되는 효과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기공보다 더 작은 입자라 하더라도 도로 움직이면서 흡착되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100% 다 걸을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착용 안 한 것보다는 착용한 게 실제 필터링 효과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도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요. 이 논문 뭐냐면 작년 5월에 나왔던 점유학술지에 나온 논문인데 경찰관, 중국 경찰관 40명을 조사한 그런 연구였어요. 그래서 20명은 야외 근로자, 20명은 내근직 분들을 이제 가서 비교를 하는 건데요. 같은 경찰관을 본 거는 혹시 직업적 특성의 차이가 없애려고 했던 거죠. 했더니 이 연구진이 뭐에 초점을 뒀냐면 아무래도 야외에서 근무하시는 경찰관은 아무래도 타이어가 그 마찰 등에서 분해되면서 발생한 미세 플라스틱들이 있잖아요. 그에 더 많이 노출될 거라고 본 거죠. 실제 많이 노출되죠. 근데 일반 그 타이어는요, 그냥 일반 플라스틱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안에 다양한 첨가제를 넣는데 특히 이 산화 방지제라는 걸 넣어놔요. 그런 어떤 특정 화학물질을 넣어놓게 되는데, 근데 그게 오존과 만나면 다른 화학물질도 바뀌게 됩니다. 근데 그게 몸에 안 좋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이런 것에 더 많이 노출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실제 실험해 보니까 야외에서 근무했던 경찰관일수록 실제 실내 근무자보다 2배 이상 높게 체내에서 그런 아까 유해화학물질이 관찰이 됩니다. 아무래도 더 많은 그 타이어 가루를 들이마셨으니까 그렇게 된 거겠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그 유해화학물질이 어떤 역할을 했었냐면 실제 야외 근무자가 간염이나 염증 지표가 실제 유의미하게 더 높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를 실제 발표한 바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이 많이 체내에 쌓여 있을수록 지질대사 교란을 일으킬 수 있다라는, 실제 지질대사 교란이 더 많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를 이제 발표됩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더 많이 노출되기 때문에 당연히 마스크를 쓰는 게 더 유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많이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이거를 착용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여전히 혼란스러우실 텐데요. 근데 이 논문, 지금 보여드린 이 논문이 시사한 바가 굉장히 큽니다. 2024년 2월에 나온 점유학술지에 나온 논문인데요. 어떤 실험을 했냐면 연구진은 우리가 마스크를 쓰지만 벗고 나서 다시 착용하는 경우도 많잖아요. 냄새가 별로 안 나고 착용한 지 얼마 안 됐으면 다시 재사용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재사용할 때 훨씬 더 많은 양의 미세 플라스틱이 방출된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합니다. 또 이왕이면 한 번 착용해 낫다라는 건데, 한 번 착용하더라도 좀 너무 자꾸 뭐 구부리거나 만작거리거나 내부도 막 자꾸 만작거리거나 이러면 더 많이 나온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거꾸로 그렇게 좀 부드럽게만 다뤄주게 되면 그 방출량이 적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 연구 결과까지 이제 종합해서 참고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그래서 결론은 필요할 땐 착용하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까지 나온 결과들을 보니까 우리가 마스크로부터 미세 플라스틱 들이마신다 하더라도 지하철에서 들이마시는 미세 플라스틱은 발암성 금속들도 많이 붙어있다는 말씀드렸었고, 그 다음에 일반 우리 야외에서 많이 근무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타이어 미세 입자에 더 많이 노출되거든요. 근데 타이어 그 미세 플라스틱도 굉장히 안 좋거든요. 아까 앞서 보여드렸잖아요. 그런 걸 계속 들이마시는 게 맞겠습니까? 그냥 미세 플라스틱 낫겠습니까? 실제 이것도 사용만 잘하게 되면 노출량이 현저히 줄어든다라는 결과도 있잖아요. 그래서 필요할 땐 쓰시는 게 맞고, 착용하신다면 일회용으로.
아까우시더라도 여러 번 착용하지 마시고 반드시 한 번만 착용하시는 것만 꼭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마스크에서 미세플라스틱 떨어져 나올 수 있는 건 맞고요. 그런데 그래도 필요할 때는 쓰시는 것이, 착용하시는 것이 건강상 이점이 더 크다라는 것도 참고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밖에 초미세먼지, 미세먼지 너무 심각한 그런 날에 착용하는 게 맞겠습니까? 착용하지 않는 게 맞겠습니까? 초미세먼지에는 또 카드뮴, 납 같은 중금속들이 어마어마하게 붙어 있거든요. 그게 다 호흡기로 들어가게 되면 몸에 어마어마한 악영향을 미친다는 거는 연구 결과 차고 넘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할 때는 착용하는 게 맞다라는 것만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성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